안녕하세요, 여러분. 노후 삶의 지혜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 인생의 황금기를 어떻게 더 행복하고 풍요롭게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노후 준비는 단순히 은퇴 이후를 대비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삶을 더 가치 있고 충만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유익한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그럼 오늘의 주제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노후 준비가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노후란 단순히 나이가 들어가는 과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삶의 장을 여는 시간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에 집중하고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아갈 기회를 만드는 시기입니다. 그렇다면 노후 준비가 왜 중요할까요? 첫째, 현대 사회에서는 평균 수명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100세 시대라는 말이 익숙해졌죠. 하지만 수명이 길어질수록 건강과 경제적인 안정 없이 이 시간을 보내는 것은 큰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우리가 살아온 날들을 반추하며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이루어가는 시기입니다. 노후가 단순히 은퇴 후의 시간이 아닌 삶의 정점으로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경제적 준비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여러분, 노후의 경제적 안정은 풍요로운 삶의 기본입니다. 젊었을 때는 일을 통해 소득을 얻지만 은퇴 후에는 수입원이 크게 줄어들죠. 따라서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준비해야 미래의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어떻게 준비할 수 있을까요? 첫째, 저축과 투자입니다. 노후 자금 준비를 위해 꼭 큰 돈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예를 들어 매달 월급의 10% 정도를 저축하거나 연금 펀드에 투자하는 것을 목표로 삼아보세요. 금융 전문가들은 적립식 투자나 주식형 연금 같은 장기 투자 상품도 추천합니다. 둘째, 지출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특히 은퇴 후에는 고정 수입이 없기 때문에 필요한 곳에만 소비하는 습관을 들여야 하죠. 한 달 생활비 예산을 설정하고 매달 이를 점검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가계부를 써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경제적 안정감을 가져다 줍니다. 몸이 건강해야 노후도 건강합니다. 노후의 삶의 질은 신체 건강에 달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돈으로 건강을 살 수 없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젊은 시절부터 건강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우선 규칙적인 운동은 필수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매일 30분씩 산책을 하거나 수영, 요가 같은 유연성을 길러주는 운동을 하면 몸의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식습관 관리입니다. 노후에는 대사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균형 잡힌 영양 섭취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섬유질이 많은 채소, 그리고 비타민을 골고루 섭취하세요. 또한 짠 음식을 줄이는 간단한 습관으로도 큰 건강상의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약화시키고 노화를 촉진합니다. 명상, 심호흡 또는 취미 생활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해 보세요. 예를 들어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마음을 안정시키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배움과 성장 그리고 사회적 연결의 중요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어도 계속 성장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더욱 활력 있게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요즘 많은 분들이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악기를 배우며 노후를 활기차게 보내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에서 제공하는 강좌나 취미 교실에 참여하거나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강의를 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독서나 글쓰기를 통해 새로운 지식과 경험을 쌓아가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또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노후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혼자가 아닌 함께 살아가는 노후를 위해 가족, 친구, 지역사회와 적극적으로 교류하세요. 예를 들어 동호회에 가입하거나 봉사활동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면서 소속감을 느껴보세요. 이러한 사회적 연결은 고립감을 줄이고 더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삶의 의미를 찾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노후는 그동안 바쁜 일상 속에서 미뤄둔 나만의 꿈을 실현할 시간입니다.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이를 통해 행복을 찾는 것이 노후의 핵심 과제입니다. 새로운 취미나 봉사활동을 통해 성취감을 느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그림 그리기, 사진 촬영 또는 원예와 같은 취미를 시작해 보세요. 또는 지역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봉사활동에 참여하며 더 큰 의미를 느껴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또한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매일 밤 하루를 돌아보며 감사한 일들을 기록하는 감사 일기를 써보는 건 어떨까요? 이 작은 습관이 큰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의 작은 실천이 내일의 풍요로운 노후를 만듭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한 가지입니다. 작은 실천들이 쌓여 미래의 큰 변화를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나만의 계획을 세우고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그 변화는 반드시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은 노후를 준비하는 데 있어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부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단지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실천해 나가는 것입니다. 작은 변화도 괜찮습니다. 매일 10분만 건강을 위해 산책을 하거나 하루 한 가지 감사한 일을 떠올려 보는 것. 또는 지출 계획을 세우고 소비를 점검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 이 모든 작은 실천들이 쌓여 여러분의 삶을 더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나이가 들어도 삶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이 가진 경험과 지혜는 세상에서 가장 큰 자산입니다. 그 자산을 통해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 채널에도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릴게요. 이 세 가지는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나눌 유익한 정보와 지혜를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나눈 시간이 여러분의 하루를 조금이라도 따뜻하고 희망차게 만들어 드렸다면 정말 기쁠 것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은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정성껏 준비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의 노후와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